요즘도 방송하냐고요? 하지 싶은데요. 안 하면은 뭐, 안 하면 뭐 하겠습니까? 나네. 하하. 반응속도 거의 할아버지급이죠. 예. 아무것도 없네. 이 정도? 뭐. Thank you. 오호. 아, 이거는 넘어서 한 대 맞을라나? 근데 한 대 맞아도 이게 낫지 싶은데? 와, 요즘 이거 개사기 됐네. 생허와. 야, 이거 창틀 넘어가 보세요, 님들 이거. 아, 시원합니다. 절대 안 맞죠? 아, 이 사도코는 TV 탈 때마다 스택이 왜 안 차냐고요? 이거 이 사람 패치 안 했나 보네. 이 사람 이제 패치 안 하고 게임하나 보다. 안돼! 띵거와! 와우, 채팅 창틀 넣는 거 살아있네, 살아있어. 상당한데? 그냥 가자. 먹으면 줘야지. 이거 대신에 이거 빨간색 앞에 불빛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TV 탈 때 그거 안 나온 대신에? 뭔가 TV 타고 나서 안 차는 대신에 몇 초 동안 이렇게 앞에 안 나온 거야. 왜 불빛이 안 보이지? 무슨 애돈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뭐가 자꾸 튀어나와. 뭔데 이게 지금 자꾸. 맞겠냐고 이 새끼야 임마. <laughs> 야 이 새끼야, 손톱 다 부서진다 이 새끼야. 적당히 치라. 뭐야 이거 씨발. 일단 일로 가. Good. 슛. 멍청 멍청. 내리고 빠지자. 다 땄나요? 슛! 슛! 남캐에서 창틀 저래 넘어지는 거냐고? 어. 가자. 아닙니다. 예. 이거 지금 수원역이라서 그래요. 여기 지역 수원역 쪽이라서 비둘기가 존나 많아요. 비둘기 새끼. 비둘기 미친 새끼들. 더러운 비둘기 새끼들. 뻑큐나 쳐먹었어. 진짜. 뭐요? 나인가요? 아, 씨발 나구나. 일로 왔구나. 아, 존나 사기 아님? 씨발 이거 어떻게 피함 이러면. 아, 좀 봐주면서 하셈. 아니 씨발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헤헤헤! 씨발 부탁한다! 호호! 꾸레띠! 찹! 씨발 한 번 넘었네. 아, 넣은 것도 기적이다. 씨. 미션 5,000원 챙겨가자. 내가 봤을 땐 5판 중에 5,000원이 답이다. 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헤이! 아, 나 양배추인데. 아이, 그냥 치료받아. 하지만 상태가 상당히 안 좋네요. 2,000원! 씨밤바. 오케이, 실명 한 번 더 떴죠, 이거? 2,000원 또 추가입니다. 그럼 맞지요, 이거? 그럼 여기서 두 번 넣었습니다. 맞지요? 어우, 씨밤바. 예, 두 번 들어갔기 때문에, 왜냐면 실명이 떴으니까. 예, 연쇄적으로다가. 허허. 그런 미친 그런 새를 날리는 기술은 사용하면 안 되지. 슛? 일단 넘어가자. 어우, 씨바. 어우. 어우. 어우, 제발. 와, 까비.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저기서 좀 첫 타를 좀 잘못 맞았어. 후레쉬 쪽으로 최대한 좀 끌어봤는데 안 되네. 아, 스킨 이거 뭐임 이거? 씨발 대체 뭔 컨셉임? 존나 그지같이 만들었네 스킨. 아, 이거 아카이브 스킨이가 이거. 무슨 베스킨 라빈스다 이거. 씨발 애를 병신을 만들어놨노 이거. 아니 살인게임 맞음 이거? 레인보우 샵에도 좋아하냐고요? 아니요, 전 치킨을 더 좋아합니다. 아, 만두가 품절도 됐습니까?
걸어다니는 2,000원이다. 걸어다니는 2,000원. 모가지가 존나 기네 이거 씨발. 사람 새끼 모가지가 이렇게 기노 이거. 어? 링 쳐넣어도 되겠다 이 새끼야. 설마 씨발. 아 진짜 개바임 이거. 어? 와. 그냥 가. 그냥 가. 에? 아니 씨발 왜 이거? 와, 이건 무슨 미친 뽀록이 다 있을 수 있지? 아우, 그냥 여기서 죽자. 죽은 것 같다 이거. 어떻게 피했고 어떻게 맞았노? 모르겠다. 결과에 나는 만족하련다. 나한테 좋은 결과니까. 그러면 나갔다. 나한테 오겠는데? 안녕하세요. 와, 씨발. 존나 무섭네. 죽나? 아, 개빠르다. 와우! 와, 이것이 럭키 가이인가? 오늘 되는 날인가 본데? 와, 이런 거 무조건 쳐맞았었는데. 허허. Today is my birthday. 어우, 시작하자 한대 맞겠다. 어우, 미친놈. 돌았나 이거 자꾸 이거. 아, 남자가 씨발 다리가 그게 뭐야 그게. 어? 와, 이거 창틀 씨발 님들 몸이 존나 많이 넘어가는데? 이렇게 패치하면 개 좋겠다. 와, 몸 이거 아, 씨발 체감되네 이거. 아니 몸이 존나 많이 넘어가는데? 이거 보셈 이거. 와, 마 씰 있다 님들아 이거. 이제는 슬슬 누울 때가 되지 않았나. 이 정도 했으면 누웁시다. 예. 이거 지금 생존자 버그 있음. 눕는 타이밍 딱 좋다. 아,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조졌다 이거 진짜 조졌다. 어떡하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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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일단 이거 돌아. 일단 뛰어 씨발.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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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다행인 건 살았어. 역시. 아, 일단은 역시 가끔씩 이게 여자들의 관점도 되게 좋다니까. 일단 너무 생각을 많이 하면 확실히 안 돼. 어떻게 아몰랑 일단 떡볶이 먹고 생각할래 처럼 일단 지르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게 되게 잘 먹혀요 확실히. 예, 여자들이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여자들이 생존했겠죠. 역시 여러분들 잘 모르겠으면 떡볶이다. 예, 은근히 괜찮아요. 근데 이거 진짜 잘 모르겠으면 일단 저지르고 생각하는 거죠. 어떻게 어떻게. 예, 어떻게 메타가 데바데에서 사실 되게 잘 먹혀요. 이게 확률이 50%나 되거든요. 은근히 되게 괜찮아. 다음에 여러분들도 생존에 위협 있을 때, 예, 떡볶이 전법 한번 써보세요.
근데 데바데에서 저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저희가 뭐 이렇게 맵 같은 거 다 외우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단 지르고 보는 거죠. 그러다 보면 판자가 있어요. <laughs> 아, 제가 어떻게 맵을 다 외우겠습니까? 천재도 아니고. 매번 랜덤이고, 그리고 애초에 외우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고. 일단 뛰다 보면 판자가 있다니까요. 사실 제 심리전의 거의 대부분은 거의 떡볶이 전법입니다. 예. 그냥 일단 지르고 생각하죠. 어떻게, 어떻게. 야, 이거를 이까지 와? 또라이네 이 새끼 이거. 왜 오는 거야 일로 이거? 아, 진짜 씨, 오락하면 안 오더만. 10세들이 이 판자 씨발 개 박살내란다. 뭐야 이거 씨발 왜? <laughs> 아 씨발 아, 맞다 이거 이러면 끝나는구나. 내가 두 번 넘었네. 한 번 넘은 줄 알았네. 씨. 아, 들어갈 때 이거 한 번 썼구나. 나가라 그냥. 좀 오지 말고 그냥 꺼져라 그냥 제발. 오케이. 커버를 좀 해주면 안 되나? 내가 얘를 이용을 잘해야겠는데? 아 진짜 못 막는다. 진짜 못 막아. 아우 씨발 좀 그냥 나가라니까. 그러니까 좀 난 이런 답답한 거 안 봤으면 좋겠다. 내가 죽었으면 니들 이런 병신짓거리 안 봐도 되잖아. 그냥 나가라니까. 좀 답답하게 하지마 좀. 난 그냥 죽는 게 낫다고 이걸 볼 바에는. 제발 그냥 나가주라 좀 제발. 난 이런 거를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난 이렇게 게임을 못하는 걸. 나가라 나가 제발. 진짜 제발 나가라. 아 나가 나가 진짜 제발 <laughs> 부탁할게 나가. 아 그냥 오지마 제발 그냥. 볼 수가 없다 그냥 이거는. 나가라 그냥. 아, 대 나가라.